안녕하세요. Retrend의 중개인 남아라입니다. 오늘은 투자로도 실거주로도 좋은 다운타운의 한 콘도를 직접 showing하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보게 될 다운타운 역세권에 위치한 콘도는 Karma Condo입니다. Karma Condo는 이천십육 년에 완공되어 만 오 년이 된 콘도이고 라이프타임 디벨롭먼트와 세터코트라는 개발사가 함께 지은 프로젝트 중 하나죠. 라이프타임은 지난 삼십 년 넘게 많은 commercial과 residential 건물들을 성공적으로 지어왔는데요. 대표적인 프로젝트로는 욕빌의 Four Seasons, 비샤 레지던스, 최근에 완공한 판다 콘도, 미드타운의 화이트하우스 등이 있습니다. 세터코트는 우리 한국 분들이 잘 아시는 개발사 멘키스에서 vice president로 있던 앤드류 허프만이 나와서 창설한 개발사로 지난 십이 년 동안 번의 트랜짓 시티, 다운타운의 에잇 웰슬리, 인덱스, 그리드 콘도 등의 high-rise 콘도들을 분양했고 완공 시기를 잘 지키는 건설사로 유명합니다. Karma Condo의 정확한 location은 십오 Granville Street로 Yonge and Granville의 South West corner에 위치하고 있고 College Station에서 걸어서 오 분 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Yonge and College intersection은 토론토에서 density가 가장 높은 지역으로 꼽히며 은행, grocery market, office and medical buildings, retail shops, 레스토랑, 그리고 관공서 등 없는 게 없을 정도의 최고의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Karma Condo의 장점이자 단점이라 꼽히는 특징 하나는 렌트 놓기가 아주 수월하다는 것인데요. 장점으로 보기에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공실률이 낮아 걱정이 적고, 단점으로 보기에는 실거주자 입장에서 콘도 주민의 quality control 및 건물 관리와 유지에 concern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위치가 좋아서 젊은 도시 라이프스타일을 원하시는 많은 분들이 렌트든 구매든 선호하시는 콘도임은 확실합니다. 편리한 amenity들로는 gym, theater, 사우나, party room, meeting room 등이 있고 근처에 라이어슨 대학과 토론토 대학이 위치하고 있어 Karma Condo에 대한 demand는 꾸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직접 집 구경을 한번 해보실까요? 이 건물은 bachelor부터 쓰리 bedroom까지의 유닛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원 플러스 den과 투 bed를 함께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집은 모두가 선호하시는 원 플러스 den 유닛입니다. 오십 층에 있는 view가 좋은 유닛인데요. 보시다시피 토론토의 상징인 씨엔타워와 온타리오 호수도 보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unobstructed view라고 할 수 있죠. 발코니 사이즈도 꽤 큰 편이라 플러스 요인이죠.
Ceiling은 nine feet으로 높은 층고를 자랑합니다. Den의 사이즈가 꽤 커서 second bedroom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집은 two bed, two bath unit인데요. 칠백이십구 square feet의 living space와 백칠 square feet의 큰 발코니가 있고 여기는 이십일 층이고 corner unit이라 wall to wall, floor to ceiling window가 펼쳐 있어 탁 트여 보이고 city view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기본적인 stainless steel appliance가 built-in으로 되어 있고요. 또 Karma Condo 특징이 대부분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하얗고 밝게 돼 있는 것인데요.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이 돋보입니다. 오늘 함께한 Karma Condo의 집 구경 어떠셨나요? 이 콘도의 매매가와 렌트가 시세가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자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구경하고 싶은 콘도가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 don't know where I am, I don't know where you take me, I don't know where you take me. I just follow your trail and I'm losing your mind and I'm losing your head. Let me escape from this unlove, 'cause I'm a prisoner. I just want to look my way and never back to you.